될 것 같고 이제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이제 완전히 장이 제대로 서가지고
이어질 것 같습니다.
프로듀스.
얼마나 이자들이 윤석열 탄핵을 원했던 건지 <laughs> 탄핵 되자마자 너무 많아가지고 이 정리가 불가능한데 일단 제 담당이 또 안철수거든요. 네, 안철수만 제가 소개하고 나머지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네 번째 도전하는 겁니다. 안철수 네 번째. 근데 이제 이번에 도전하니까 당연히 따라붙는 질문이 뭐겠습니까? 안철수는 윤석열 정부에 정말 책임이 가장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응.
본인이 공동정부라고까지 표현을 했고 단일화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단일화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이 탄핵이 됐다는 것은 윤석열 정부가 망했다는 거거든요.
네.
그럼 최소한의 뭐 사과, 반성 또는 수줍음 정도는 있어야 돼요. <laughs> 최소한, 최소한 요 정도.
최소한.
아이 뭐 그러지 마요. 요 정도는 있어야 되잖아.
그런 거 묻지 마요.
어, 뭐 그 정도는 있어야 되잖아. 그런 게 없습니다.
전혀 없지.
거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냈는지 하, 진짜 굉장히 눈살 찌푸려지는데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한쪽은 범죄 혐의자, 그리고 또 한쪽은 정치 경험이 부족한 분. 그런데 저같이 십 년 이상 정치 경험을 쌓아서 제대로 정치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어, 삼진 이래 삼십팔 석이라는 어, 최대의 정당을 만든 정치력을 그렇게 발휘한 사람도 결국은
아유,
앵앵.
당선되기 힘든 그런 구도였지 않습니까?
음.
어우, 듣기 싫어.
맞습니다.
그래서 그때 결국은 결심한 것이 범죄 혐의자보다는 아무래도 정치 경험이 부족한 분이 낫겠다는 판단에 이제 그쪽에 양보를 한 겁니다.
아유,
아이고.
에이고 이 사람아.
아이고, 아니 거, 아유, 검찰의 사법살인은 안 보입니까?
어.
아니 세상을 이렇게 단편적으로 봐갖고 무슨 정치를 합니까? 그리고 본인이 정치 십 년 베테랑이래. 아니 노래방 십 년 가면 가수 됩니까?
<laughs> 그렇지, 좋다.
아니 노래방에서 노래 끝까지라도 부르면 가수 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아이고.
중간에 끄잖아 맨날.
일 절도 안 불러.
그 중간에 오백 원만 주면 끄는데 무슨. <laughs> 야, 철수 경험이 십 년이지 언제 정치를 십 년을 했어.
그리고 최욱 씨 같은 분이 노래 진짜 이 절까지 다 부르시는 거
아이고.
어,
예, 그렇게 계속
맞죠?
부른다고 계속 약속 받았잖아.
얘기하면은 예.
<laughs>
에이, 안 하실 거죠? 합니다. 그만하십시오. 몇 번을 얘기합니까?
맞아.
제가 지금 몇 번째입니까? 절대 저는 끝까지 노래 부릅니다.
맞아.
진짜죠. 몇 번을 얘기합니까? 그만 좀 하십시오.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만약에 그러면 노래 일 절까지만 하고 그만두면 저는 평생 씻겠습니다.
어.
어.
그럼.